오늘은 차돌 키조개 삼합이 끝내주는 동래 대장군 한우로스 구이입니다.
동,
소주를 부르는 동그란 철제 테이블, 큰아버지가 써주신 것 같은 가운 스타일 메뉴판, 시끌벅적함까지 레트로 느낌으로 꽉 차있어요.
어요.
특제 키조개 삼합으로 주문하고 기본찬에 소주 한 잔, 촉촉한 키조개 관자와 끝내주는 차돌박이, 지글거리는 돌판에 관자부터 살짝 익혀주고 얇은 차돌박이 올려 풍미 고소함 와 진짜
때깔 고, 파!
정말 큰일이다. 자꾸만 싶어서 매일 네 생각만 나서
먹고 꽃게 된장라면을 시켰더니 개운하고 구수한 맛에 입맛이 싹 리셋이 되는 게,
정말 다행이다.
그래서 고소한 들기름이 메밀면을 촥 감싸안고 입안으로 들어오는데 리뷰 서비스까지.
들기름 막국수 추가! 남길 수가 없었습니다.
대장군 너!
너무 자고 이토록 사랑하게 해.